안녕하세요, 어묵입니다. 오늘 저번에 책상 소개 영상을 올릴 때 어, 이거랑 어, 이거랑 이거 이렇게 소개를 드린다고 했었는데 이거는 여기로 옮겼고 이거는 소개를 해야 되고 이것도 소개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바로 이거 소개할 겁니다. 이거는 제가 한 줄 노트 정리하는 거에서도 나 출연을 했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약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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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는 아 여기 여기 안 들어가는 것들 넣어놨고 약간 이거는 이렇게 이거 두 개는 또 까먹음 헐 이렇게 해놓, 해, 해놓은 건데 이 또 까먹음은 약간 잘 까먹는 핵심 단어나 공식 같은 걸 적어놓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고 헐은 헐도 약간 조금 잘 까먹는 그런 용도? 이런 게 있었어? 이게 왜 이렇게 어렵지? 막 이런 식으로 조금 하는 거고 이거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하는 느낌? 버스 열기구, 열기구, 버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버스랑 버스, 열기구랑 열기구 약간 이런 식으로 있는데 원래 이렇게 두 개, 두 개씩 판매를 하고 있고 다이소에 가서 좀 보시면 알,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저는 두 개, 메모지 두 개를 사서 이렇게 샀고 이게 네 개만 있는 색깔인데 그래서 제가 다 지금 다 모았어요. 이렇게 해서 있고 요거는 아, 이건 약간 비밀번호 고 이거는 그 말풍선, 말풍선이고 이것도 말풍선인데 이건 사람이 하는 거고 이건 강아지가 말하는 거예요. 두께는 일-, 이게 원래 더 많은, 많은데 이게 제가 여기 뭐 한다고 조금씩 두께를 이렇게 잘랐더니 뜯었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약간 여행 관련된 노트 꾸밀 때 하려고 한 시간이랑 시, 시계, 시계, 시계랑 이런 우표, 우표 편지, 편지, 편지랑 여기 요거 요런 앨범, 앨범 같은 거랑 카메라, 가방, 그다음에 큰 좀 큰 편지지, 비행기, 자, 이런 해, name tag, 그다음에 우표, 마지막 안경까지 해서 이렇게 메모지가 있어요. 이건 약간 좀 여행 관련된 이거랑 좀 비슷한데 느낌이 얘가 더 예쁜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넣어두고 있고, 여긴 이렇게 좀 길쭉길쭉해서 노트 옆에 바로 펼 수 있게끔 보여주는 그런 거 있죠. 그런 건데 이거는 연필 모양. 이게 조금 초점이 잘 안 맞춰져서 이렇게 핑크, 옐로우, 그린, 블루 이런 식으로 연필 모양의 네 가지가 있고요. 이것도 얘랑 같이 붙-, 얘네 여행하는 거랑 같이 붙어 있었어요. 되게 많이 붙어 있었어. 그리고 얘네 셋은 어, 그 디즈니 메모지 그 약간 뭐, 뭘로 보여드려야 되지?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막 접어서 쓰는 메모, 이런 책같이 생긴 메모지. 그거에 이렇게 붙어져 있었던 거. 제가 쓰는 메모지들은 다 저, 이런 식으로 좀 책같이 된 이런 메모지고, 디즈니로 신데렐라랑 이거 꽃은 어디 나온지 잘 모르겠어요. 그다음에 요거는 새, 버드, 버드, 버드들인데 파랑새, 까마귀, 닭, 노란새, 부엉이, 뭐 빨간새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, 있는 애들이고, 여기, 여기 빨간색 여기 있다. 빨간색 이렇게 있고, 얘네는 친구가 준 메모지랑 이거는 그냥 하나 떨어져 있길래 놔둔 메모지 그냥 이렇게 놓는 거고, 이거는 이렇게 에펠탑 그려져 있는 파랑색 배경에 약간 사진 그 포포라는 바로 찍고 바로 뽑는 그런 사진 인화, 인화, 사진 인화가 되는 그런 카메라들 있죠. 그거랑 이거는 남, 화난 남자랑 당황한 여자, 여잔데 이거 여기 안 들어가서 그냥 여기 이렇게 딱 넣었고, 이건 네 기억력을 믿니 해서 좀 암기해야 할 것들 그런 거랑, 전 정말 얘가 이렇게 멍청할 줄은 해서 이것도 암기하는 그런 거고, 이거는 처-, 맨 처음에 있었던 건데 색깔 다른 거 핑크색. 그다음에 요것도 디즈니 할 때 되게 이렇게 두껍게 떡, 떡매로 있었던 건데 제가 잘라서 놓는다고 줄었고, 이건 그냥 일반 메모지, 그냥 시중에 파는 일반적인 메모지 있죠? 그거예요. 다 잘라서 넣어놔가지고 조금 수량이 적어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제가 매-, 학교에도 들고 다니고 집에서도 쓰고 되게 공부할 때도 도서관 가서 많이 쓰는 그런 메모지 통이고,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메모지 앞에 미리 보기 사진은 요즘에 제가 좀 미리 보기 사진을 바꾸려고 이렇게 올릴 걸 보려고 해서 이렇게 전 이렇게 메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컷을 잡아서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안녕.